주제가 엄마표 영어 마음가짐. 엄마표 영어 마음가짐이니까 이제 우리 한 십오 분만 마음가짐에 대해 얘기하고, 여러분들이 이렇게 영어 얘기도 좋지만 이런 우리 엄마, 원장님 얘기 들으면서 사실은 책보다 교구보다 중요한 건 엄마의 마음가짐이잖아요. 엄마표 영어에서 저는 영어보다 중요한 게 엄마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럼 엄마의 뭐가 중요해? 뭐 엄마의 정보력, 뭐 엄마의 재력, 엄마의 능력, 이게 아니라 엄마의 마음인 것 같아요. 엄마의 마음. 어떤 마음을 갖고 내가 엄마표 영어를 하냐. 그래서 어, 리오맘님 라방 처음인데 왜 다들 리오맘님 하는지 알겠어요. 사랑합니다. 오늘 굉장히, 오늘 굉장히 우울한 거예요. 수아맘님 다음 주에 오셔야 돼요. 저의 진가는 이게 아니에요. 저는 굉장히 우리 엄마가 리오를 키워주니까 제가 에너지가 좀 남아있거든요. 사실 저도 리오를 혼자 키웠다면 많이 짜증냈겠죠. 저도 많이 정신병자 됐을 거예요. 근데 엄마가 키워주니까 우리 아이들은 꼭 자자고 하면 워크지 책, 영어책 줄줄이 가져와서 단호하게 끊어요. 잠이 중요하다 생각해요. 저도 홈스쿨링을 했었을 때. 어머! 리틀 스타님! 어우, 자자고 하면은 워크지 하면은 나는 할, 하겠다. <laughs> 아우, 나는, 나는 그래요. 리오야. 그렇게 안 자고 싶어? 그럼 책 보자. 그러면은 책 보자고 책은 보고 재우죠. 그러면 책을 한 1시간 반 읽어주면 이제 내가 책 읽다 내가 잠들죠. 저도 잘 때 예민한데요. 다른 아기, 아가 때 재우고 뭐 먹으려고 전자레인지 돌리는데 전자레인지 소리, 어, 그럴 때 진짜 속상하죠. 아우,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, 그쵸. 그러니까 육아라는 게 누구랑 이게 짐이 덜어지면 훨씬 더 스트레스가 줄어들죠. 그래서 저도 아마 혼자 있었으면 분명히 저도 버럭했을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요렇게 저, 제가 누적이 된 에너지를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여러분이 힘내고 기운 내서 엄마표 영어 할 수 있게. 오, 그렇게 하다 보면 열한 시, 열두 시가 돼요, 세상에. 나중에 공부할 때 돼서 그렇게 하면 진짜 좋겠네요. 그래서 이제 다음 주부터 어떻게 할지 말씀드리고, 오늘 마음가짐은 딱 하나잖아요. 마음가짐은 제가 구호로 만들었잖아요. 그래서 그거 우리 새해 첫 라방이니까 외치고, 우선 다음 주에 엄마들이 저한테 뭘 요청해 주셨냐면 그 핑크퐁 영어 노래가 어렵대요. 그래서 그거를 불러달라고 해주셨고, 또 영어 노래 율동 좀 천천히 불러주면 좋겠다. 노래 시리즈가 가장 좋았다는 분들이 많으셨거든요. 그래서 원래는 제가 바다나무 삼 주 하려고 했는데 요즘 제가 또 새로 바다나무를 들으니까 또 신곡이 좋은 게 많이 나왔더만요.
그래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핑크퐁 요청해 주셔서 요렇게 할게요. 일월달 삼 주는 핑크퐁, 바다나무, 슈심송 요렇게 한 주 한 주 한 주 요렇게 하는 거 어때요? 좋으시면 오케이 눌러주세요. 전 요즘 아들 공부하는 게 재미없어서 워크지 이제 다 접고 다른 방향으로 가야 할 것 같아요. 좋아하는 공룡이나 바다 생물 깊게 팔까 생각 중이에요. 배움의 즐거움을 잘못 느끼는 거. 그럼요, 그럼요, 그럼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리오가 좋아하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어, 리오가 좋아하는 거 했으니까 이제 엄마가 좋아하는 이 책 엄마가 보니까 너무 재밌더라. 저는 항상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시간은 리오랑 책 읽는 시간이야 라고, 내가 좋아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니, 니 잘 되라 이게 아니라 누가 리오가 영어책 사달라고 한 적이 없어요. 다 내가 좋아서 산 거니까. 리오야, 그러면 리오가 좋아하는 한글책 하나 읽었으니까 이제 엄마가 좋아하는 영어책 하나 읽어줘도 돼? 엄마가 봤더니 이거 너무 재밌더라고. 이렇게 하면은 다 봐주더라고요. 내가 좋아하는 거라고. 내가 좋아하는 걸 리오한테 소개. 전 마법의 오두막집 같은 긴 스토리 읽어주면 듣다 잠들더라고. 와, 와, 리오는 단 한 번도 책을 들으면서 잠, 잔 적은 없어요. 네, 그러면 그렇게 바다나무, 핑크퐁, 슈심송 요렇게 한 주씩 특집으로 하고 여러분들한테 미리 노래 리스트를 올려서 여러분이 복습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하고 있는지 요렇게 태그 달아서 올려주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리, 아이가 좋아하는 거랑 내가 좋아하는 거랑 이렇게 섞고 이거 좋더라 하니 그럼 엄마는 그거 봐더라. 아니 그러면 엄마 보면 되잖아요. 그거 그러면 엄마가 혼자 보세요. 저는 그냥 큰 소리로 읽어요. 만약에 리오가 오늘 영어책 안 읽는다면 어 그러면 나, 나는 좀 볼게. 그리고 저는 그냥 큰 소리로 읽어요. 뭐 하나라도 귀에 들어가라고. <laughs> 그러면은 내가 막 넣고 집어넣고 싶은 단어가 있다. 그러면 그 단어만 크게 읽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많은 엄마들이 노래로 계속 해달라고 하시고 또 리오, 리오맘이 재밌는 게 본인들도 재밌다고 이렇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저도 노래가 제일 재밌고 이번에 디즈니 오에스티 스터디 하면서 진짜 노래가 너무너무너무 나중에 중학교 때 나올 어려운 문법들도 노래에 다 나와 있고 진짜 영유아기에 디즈니 노래들을 몇 곡만 완창해도 나중에 학교 가서 영어가 그렇게 어렵다는 느낌이 안 들 거예요. 웬만큼 초등학교 때 하는 영어가 웬만한 영어 단어 문법이 다 들어와 있으니까 왜 혼자 크게 읽으세요.
그러니까 올해 키워드를 요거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같이 하기. 우리 엄마가 리오한테 한자를 하자, 장기를 하자. 엄마가 하자고 해서 리오가 싫어한 게 하나도 없거든요. 언제부터 그랬나 생각해보니까 우리 엄마는 리오가 기어다닐 때 같이 기어다녔어요. 전 그 모습이 굉장히 제 뇌리에 박혀있는 모습이에요. 리오가 길 때 엄마가 같이 기어다니셨거든요. 리오랑 계속 눈을 맞추고 리오가 기면 엄마가 막 <laughs> 느리게 기었다가 우리 엄마가 그렇게 네 발로 기어다니셨어요. 그러니까 모든 걸 엄마는 항상 같이 했어요. 리오랑 같이 기어다니고, 그 지금도 어, 책 내용을 노래로 만들고, 아, Walking Through the Jungle 같은 거, 아, 좋아요, 좋아요. 적어 놓을게요. 책을 노래로 한 거. Walking Through the Jungle 우리 집에 있어요. 그런 책도 하면 너무 좋죠. 그리고 제가 그 저거 뭐야, Mulberry Bush, Mulberry Bush, Mulberry Bush 그런 노래 있는데 바다나무에 그 노래가 있는데 와이즈 픽처북에 그 책이 있더라고요. Mulberry Bush 책이. 그거 그런 식으로 어떤 연계, 바다나무 노래도 있고 우리 와이즈 픽처북에도 있고 그런 거 제가 발견하게 되면 그것도 소개해 드릴게요. 그래서 우리 엄마가 리오랑 같이 기어 다니다가 그러다가 계속 말, 말을 같이 하면서 뭐 어떻게 엄마가 이거를 성공했나 보니까 늘 같이 했어요. 그리고 늘 리오 눈높이에 맞추고 리오의 수준에 맞추고, 그러니까는 그리고 뭘 하나하나 굉장히 소중하게 반응해주고, 우리 엄마는 유아교육과를 나오시지는 않았는데 저를 낳았을 때 이렇게 육아서적을 다 보면서 가장 엄마 뇌리에 남았던 건 그거였대요. 아이가 세상에 태어나기를 잘했다고 느끼는 건 생후 삼 개월 안에 결정을 짓는데, 아이가, 아가가 아, 나 태어나길 잘했다 하는 마음의 결정이 생후 삼 개월 안에 이 주 보육자가 얘한테 어떤 표정을 짓는지, 어떻게 얘를 먹여주고 재워주고, 그게 삼 개월 안에 결정이 된다라는 그거를 보고 정말 그렇게 사랑으로 키워야겠다. 키즈티비 원, 투, 쓰리 오 세 칠 세 아이들 잘 봤어요. 다른 거 유튜브 추천해 주신 거 다시 한 번 더 알려주세요. 아, 유튜브 오 세 칠 세면은 이거 보여주세요. English 키즈티비 원, 투, 쓰리 잘 보면 요거. 그러니깐요. 그런 엄마랑 내가 사니까, 그러니까 우리 엄마를 우리 엄마를 우리 집에 애들이 놀러 오죠? 진짜 낯가림 심한 애들도 우리 엄마한테는 다 안기고, 네, 우리가, 그러니까 내, 내 애가 진짜 정인이가 우리 집에 왔으면은 어떻게 해줬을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정말 우리가 하, 진짜 애들 진짜 예쁘게 사랑으로 잘 키워봐요. 저 엄마가 그 생각 속 수학이랑 연산놀이, 연산놀이도 그러니까 엄청 잘, 엄청 잘 풀어요. 할머니랑 있으면 눈 뜨자마자 연산놀이를 해요. 할머니랑. 왜냐면 할머니랑 할머니가 같이 해주고, 그리고 우리 엄마는 뭐 어때? 리오가 할머니가 하나 풀고 내가 하나 풀고 뭐 어때? 할머니가 옷 쓰고 리오가 칠 쓰고 그걸 다 리오 혼자 하게 하는 게 아니라 리오가 할머니 같이 하자. 그러면 한 페이지는 엄마가 하고 한 페이지는 리오가 하고 그러면서 그냥 연산놀이도 엄마가 같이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리오가 굉장히 좋아해요. 저는 다 리오 혼자 했으면 좋겠어가지고 제가 옆에서 지켜보고 호응해주고 반응해주지만 다 리오가 쓰기를 바라는데 우리 엄마는 같이 하더라고요. 한 페이지씩 할 때도 있고 번갈아서 할 때도 있고. 옥상에서 아이랑 눈사람 만들고 왔어요. 전날 밤 약속한 거 지켜. 음, 잘하셨어요, 러브일님. 그래서 우리의 키워드는 첫 번째 같이 하기. 그리고 애는 듣고 자라는 게 아니라 보고 자라는 거. 그래서 우리 나중에 엄마랑 특집 라방 한번 할게요. 엄마가 직접, 직접 얘기하는 거 들어보셔도 엄마가 절대로 안 하고 싶다고, 니, 리오맘은 리오맘이 주인공이다. 자기는 안 하겠다는데 뭐 목소리 출연을 하든 어떻게 됐던 이제 새해를 맞이하여 어, 리오 할미표, 할미표 놀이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올 한 해, 올 한 해 진짜 우리의 다짐, 그건 제가 만든 구호가 있잖아요. 엄마가 다 같이 해주고 즐겁게 해주면 너무 좋은데 머리로는 아닌데 저는 집안일, 개인 일을 좀 내려놔야겠어요. 그러니까 요게 그 계속 같이 하는 게 힘들죠. 그러니까 같이 하는 거를 정해놓고 그거랑 연계된 뭐 영상을 보여줄 때, 영상을 보여줄 때 오늘 나랑 수학 놀이를 재밌게 한 삼십 분 알차게 하고 그 다음에 넘버블록스나 요런 거, 키즈티비 원, 투, 쓰리의 뭐 도형 노래나 요런 거 혼자 보게 하고 그 소리 들으면서 엄마가 같이 따라해주고, 그래서 늘 같이 같이 우리가 연결이 되어 있다. 내가 너를 외롭게 하지 않는다. 네가 뭐 이거 공부 되게 잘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나는 네가 영어나 수학을 싫어하는 아이로 자라지 않길 바라기 때문에 나도 이거를 좋아하고 나도 너와 책 읽는 시간이 너무 좋고, 저는 이제 리오가 게임하고 싶다고 하면은 으! 리오가 뭐 그런 게임 티비 으! 막 이렇게 하고 <laughs> 리오가 책 보자면 아! 아예 반응을 완전 극단적으로, 리오가 게임하면 으! 나 너무 싫어. 리오가 막, 막 인생에 별로 안 되는 것 같은 티비 프로그램 있잖아. 으, 난 저거 너무 싫어. 그리고 리오가 막 명의를 보고 막 어머 너무 재밌겠다 리오야. 그래서 또 뭐가 나왔대? 그래서 위장병이 어떻게 됐대? 좀 반응을 굉장히, 책을 보면 어, 이 책 너무 재밌겠다. 그래서 책을 책을 같이 보면 리오가 엄마 책 보자 하면 어 그럼 책 봐야지. 엄마가 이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 뭐라기? 리오랑 책 보는 시간. 이렇게 하면 어 리오도 같이 엄마가 좋아하는 거 같이 하려고 하고, 보드게임도 제가 보드게임을 좋아해요. 그래서 항상 보드게임, 리오는 세상에서 제일 좋은 시간이 엄마랑 보드게임 하는 시간이라고. 그럼 이제 나는 그 보드게임에 은밀하게 영어 보드게임 살짝, 수학 보드게임 살짝.